자, 이게 건너가기라는 거 뭐냐? 건너가기라는 것은 지금 이제 우리 이 현대 문명에서도 이 건너가기가 이 창의성하고 가장 가까운 행위자들이 갖는 능력이에요. 여러분들은 저하고 이제 공부를 많이 하셔서 이제 다 이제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인간은 문명을 건설하는 존재예요. 문명을 건설하는 존재. 그러니까 이 문명을, 인간은 문명을 부정할 수는 없어요. 문명을 부정하는 것마저도 문명적인 태도예요. 그래서 인간은 문명을 건설하는 존재예요. 문명을 건설할 때 인간이 하는 활동을 뭐라고 그랬어요? 문화. 문화예요. 문화라는 건 뭐냐? 무엇인가를 만들어서 변화를 야기하는 거예요. 무엇인가를 만들어서 변화를 야기한다. 인간은 가장 근본적인 의미에서 문화적 존재다. 가장 근본적인 의미에서 문화적 존재. 인간의 어떤 특성도 문화적 존재라는 이 정의 다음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만들어서 변화를 야기해. 그러면 이 정의가 내려지는 순간 인간은 두 개 층으로 나뉘어요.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무엇인가를 해서 변화를 이야기하는 존재와 누군가가 이야기해 놓은 변화를 수용하는 존재로 바뀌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변화를 이야기한다 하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멈춰있지 않다는 거예요. 멈춰있지 않다. 어디론가 건너간다는 뜻이에요. 어디론가 건너간다. 자, 문화라는 것은, 문화적 활동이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건너가는 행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유롭다, 무엇인가를 만들어서 변화를 이야기하는 이 활동이 가능한 상태에 있는 인간들한테 붙여주는 말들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자유롭다, 독립적이다, 주체적이다, 이런 말들을 붙여줘요. 이것이 뭐냐? 창의적이다. 또 얘기도 하죠. 자유롭다, 독립적이다, 주체적이다, 창의적이다. 그런데 무엇인가를 만들어서 변화를 야기하지 않고 그 야기해 놓은 변화를 수용하는 인간, 그 인간을 우리가 종속적 인간이라고 그래요. 종속적 인간. 그러니까 자유로운 인간은 건너가는 인간이고 종속적인 인간은 멈춰있는 인간이에요.
독립적인 인간은 건너가는 인간이고 종속적인 인간은 멈춰있는 인간이에요. 창의적인 인간은 건너가는 인간이고 멈춰있는 인간은 종속적인 인간은 멈춰있는 인간이에요. 대답하는 인간은 멈춰있는 인간이고 질문하는 인간은 건너가는 인간이에요. 모든 질문은 아직 해석되지 않은 곳을 꿈꾸는 행위예요. 아직 설명되지 않은 것을 꿈꾸는 행위예요. 그러니까 질문은 바라밀다고 대답은 상에 갇혀 있는 거예요. 자유롭다 이 말은 건너가는 인간이다. 종속적이다 이 말은 상에 갇혀 있는 인간이다. 자, 인간이 근본적인 의미에서 문화적 존재라면 근본적인 의미에서 인간은 건너가는 인간으로 태어났어요. 건너가는 인간으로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건너가기라는 것은 내가 생각할 때는 인간의 수행이 고도화된 궁극 지점이 아니라 내가 볼 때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태도예요. 기본적인 태도예요. 이것을 가지고 있느냐 가지고 있지 않느냐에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이것을 이 태어날 때 부여받은 그대로 사느냐 살지 않느냐의 문제예요. 사느냐 살지 않느냐. 그래서 자유롭다, 독립적이다, 주체적이다, 창의적이다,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여기를 우리가 인간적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여기가 인간적이다. 그러니까 인간은 건너가도록 태어난 존재다. 건너가도록 태어난 존재. 그래서 깨달음이라는 것은 어떻게 자기가 태어났는지 하는 것을 각성하고 그대로 살 수 있는 용기를 회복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태어날 때 가지고 있지 않은 어떤 능력을 특별하게 갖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인간으로서 혹은 그 사람으로서 태어날 때 부여받은 그것을 자기가 자세히 들여다보고 그대로 살 수 있는 용기를 회복하는 일, 이것이 깨달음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지혜는 지적인 능력과 매우 밀접하게 관련돼요. 지적인 능력과. 어떻게 보면 지혜는 그 자체가 지적 능력이에요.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해서 지식으로 이해하는 것, 그것을 안다고 하는데 그것은 아는 것이 아니라 해석된 지식으로, 고정된 지식으로 멈추는 거예요. 우리가 안다고 하는 것은 아는 것, 해석된 것, 설명된 것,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모르는 것으로 넘어가려고 몸부림치는 것, 이것이 아는 것이라고 했죠. 이것이 아는 거예요. 아는 것을 바탕으로 해서 모르는 것으로 넘어가려고 발버둥 치는 이 발버둥이 가장 인간적인 태도예요. 여기서만, 그러니까 앎이라는 것은, 우리가 안다는 것은 어떤 것을 지적으로, 지식으로 이해하는 것, 그것이 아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 아는 것을 바탕으로 해서 아직 해석되지 않은 것, 아직 설명되지 않은 것, 아직 알려지지 않은 것으로 건너가기를 하는 것, 이것이 아는 거예요. 이것이 아는 거예요. 이게 지혜예요. 이게 지혜예요. 이게 바라밀다예요. 이게 건너가기가 바라밀다. 그러니까 피안이라는 아주 높은 단계가 정해져 있고 그 높은 단계를 향해서 부단히 나아가는 것이 바라밀다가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도 자기가 알고 있는 것 다음을 도모하는 것, 나한테 익숙한 것을 과감히 버리고 익숙하지 않지만 위험한 곳, 해석되지 않은 곳, 그곳으로 가려는 용기가 발휘되면 그 자리가 바로 바라밀다가. 바라밀다.